저랑 별로 친하지 않은 친구인데 자꾸 밥을 먹을 때 뒤에서 목을 조른다거나 툭툭 친다거나 등등 기분 나쁜 일들을 하는데 친해지려고 그러는 건지 왜 그러는 건지 궁금해요. 이런 경우가 있죠. 이 경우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자신은 별로 친하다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상대 입장에서는 친하다고 생각하는 경우예요. 그러면 그저 장난일 뿐이고 다만 자신은 친하지 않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가 하는 행동이나 표현이 조금 기분 나쁘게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상대 역시 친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자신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용도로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가장 먼저 판단해야 하는 것이 상대가 나와 친밀하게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에요. 만약 상대가 나와 친밀하게 생각해서 그러한 행동을 한다면은 상대에게 내가 조금 불편하다는 것을, 이 불편하다는 것을 이제 기분 나쁘지 않게 상황을 이야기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상대가 친밀하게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나에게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수단으로 표현한 것이라면은 거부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의사 표현이 이렇게 거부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할 때 이 의사 표현이 의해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 표현에 있어서 너무 공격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 담담하게 이야기하면 되지만 이제 상대가, 그쵸? 상대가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에 대한 괴롭힘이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혼자서 해결하는 것보다는 이때는 부모님이나 이제 주변 선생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아요. 이미 상대가 자신을, 그러니까 나를 힐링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인식했기 때문에 이때 내가 어떻게 해서든 스스로 이제 대처를 하고자 하면 할수록 오히려 상대의 괴롭힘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주변의 부모님 또는 선생님에게 보호 요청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작은 문제일 때 조치를 취한다면 문제가 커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죠. 장난의 도가 지나치게 되어서 일방적으로 피해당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이 정말 필요합니다.